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리니 그들의 영혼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을 또 아무도 나의 손으로 그들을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내 아버지만이 유도하는 주시는 아무도 내 아버지 손에서 그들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아멘. 오늘 친구들이 오늘 예수님을 진심된 마음으로 영접하셨기 믿었기 때문에 오늘 친구들이 구원받은 말씀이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죽어도 절대 지옥에 가지 못 가요. 갈 수가 없어요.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거 믿죠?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가 된 거예요. 아저씨는 이름이 최병만이라고. 최병만. <clears throat> 나이는 46살. 근데 이 다음에 하늘나라 가면 똑같아, 이제. 이제 이 다음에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는, 네? 응. 이 다음에 하늘나라 가면 이제 다 볼 수 있으니까 자연적으로 다 알게 돼요. 이제 우리가 그때까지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이, 이제 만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부모님이나 만나면은 이렇게 해요. 엄마, 아빠, 아니면 우리 친구들한테 너희들 예수님을 믿으면 하늘나라 갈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에 가니까 꼭 예수님 믿고 같이 하늘나라 가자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렇게 해요. 알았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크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알았죠? 지금 아저씨는 이제 갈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이제 무사히 잘 가시고 이 다음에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알았죠?
네.
이제 끝났어요. 잠깐, 잠깐.